야나두에서 제작 지원을 받은 영상입니다. 유튜버라면 꿀튜브 앱에서 꿀수익 광고 가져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자고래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제가 모아가고 있는데, 평생 이 주식을 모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세 명의 사진을 보시면 세 명이 누군지는 다 아실 겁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고, 이제 이건희 회장, 그리고 만수르입니다. 최고의 재벌이죠. 이 세 명은 엄청난 자산가이자 부자입니다. 물론 이건희 회장께서 이제 별세를 하셨지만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냐? 트럼프는 부동산, 이건희 회장은 주식 부자입니다. 사실은 대한민국 주식 부호 1위였죠. 삼성전자 주식만 2억 주가 넘게 갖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만수르는 엄청난 부자죠. 이제 이 사람은 석유재벌입니다. 한마디로 확실한 자산을 가지고 있는 거죠. 부동산, 주식, 그 다음에 석유라는 자원, 그리고 그 자원을 통해서 석유를 전 세계에 유통을 함으로써 결국 법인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부를 축적을 하는 겁니다. 결국 투자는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는 필수인 거고요. 선택이 아닙니다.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러한 확실한 자산이 없으면 결국 요즘 말로 이제 벼락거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 사진은 저번에도 인용을 한 사진이고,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제 벼락거지라는 말도 요즘 신조어로 급속히 빨리 생겼는데 유명한 단어고요. 결국 확실한 자산이 있어야 됩니다. 현금의 가치는 하락하고 있고, 그 현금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이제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으로 바꿔줘서, 그래서 자산을 가치를 올려주는, 상승시키는 그러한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생각을 해보면 이제 더 이상 예적금만으로는 도저히 부를 이룰 수가 없는 세상이 왔습니다. 예전부터 그 세상은 이미 왔고요. 또한 현금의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현금을 가지고 있어서는 점점 가난해질 뿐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자산을 사야 하고, 어떠한 자산을 현금과 교환해야 하고, 어떠한 자산을 수량을이든 뭐든 모아 나가야 되며, 그리고 그 자산을 어떻게 하면 빠르고 꾸준히 모을 수 있는지를 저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지난 1년간 나름 고민을 했고요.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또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제 채널에서 이제 어떤 부분을 주로 설명하고 있는지는 시청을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것이 바로 주식이었고, 우선은 이제 저는 많은 주식 종목 중에서 물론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그리고 ETF 등 그런 몇 가지 이제 카테고리로서 이제 주식을 투자를 하고 있지만 가장 비중이 높은 것은 역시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선택을 한 것이고요. 그래, 왜 삼성전자 우선주를 선택을 했냐? 이제 다시 보면은 현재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지 않습니까? 결국 자본주의라는 거는 돈이 주인인 겁니다. 돈이 많아야 되는 거거든요. 삼성전자가 현금성 자산이 한 120조에서 130조 정도 됩니다. 이거 작년 기준인데 아마 올해는 또 더 많을 거라고, 금액이 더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120, 130조 정도 한다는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21년도 기준으로는. 일단 20년도 기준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100조가 넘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언제든 큰 투자를 집행할 수 있고, 또한 이제 본인 이제 그 회사의 사업에 도움이 되는 인수합병, 그런 대규모 인수합병을 충분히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선 그리고 이렇게 현금이 많다는 거는 사실 기업도 물론 망할 수는 있죠. 하지만 그 확률은 극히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적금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으로 삼성전자를 꾸준히 주식을 사모으는 게 훨씬 본인의 투자에 있어서 현명한 방법이지 않나 하는 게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이고요.
흔히들 삼성전자가 주식이 재미가 없다, <clears throat> 안정적이다, 방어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얘기에 동의를 하지 않고요. 저는 삼성전자는 성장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이게 계속 우상향하는 기업의 요즘 코로나 시대에 있어서 찾기가 힘듭니다. 그 와중에 그 어려운 일을 삼성전자가 하고 있고요. 21년기 2분기에도 지금 다 시장 평균이 10조 이상입니다. 작년에 2분기가 8조였고요. 8조에서 10조 정도 2조 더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비단 21년 올해 2분기만이 아닙니다. 21년 3, 4분기, 22년, 23년, 22, 3년에 평택 공장이 완공이 돼서 이제 생산이 들어가면 파운드리 물량도 그렇고 반도체 부문에 있어서는 매출 성장이 더욱더 가속화될 것입니다. 지금 안 그래도 반도체 부족 현상에 공급이 딸리는데 삼성전자는 그 수혜를 분명히 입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성장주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 수량을 모으는 것이 저는 그것이 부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느릴 수도 있지만 그게 첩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반도체 부문의 이제 분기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이제 이 그래프만 봐도 계속 상승하는 영업이익이 상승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영업이익이 상승한다고 뭐 매출이 상승하고 뭐 반드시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럴 확률이 높을 거고요. 일반적입니다. 매출이 상승하면 영업이익도 상승을 하고, 뭐 물론 영업이익이 상승했다고 해서 이제 매출이 줄어들어서 이제 오히려 수익성 관리를 위해서 매출이 줄어들어도 영업이익을 상승할 수는 있지만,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성장 추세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같이 우상향하는 굉장히 아름다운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방어주가 아닙니다. 안정성을 지닌 그냥 안전한 주식이 아닌 진짜 안전하면서도 굉장히 고성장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분기배당, 특별배당까지 지급하는 고배당주고요. 굉장히 매력도가 높은 주식입니다. 시가총액 순위에서 답이 나옵니다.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만 합쳐도 대한민국 시가 주식시장을 이끌어 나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저 1위 자리를 최근 20년간 놓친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업력이 뛰어난, 업력이 독보적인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를 평생 모아야 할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만약 저의 이제 2세가 생기거나 하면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뭐 증여를 하거나 이제 계속 이제 그 2세의 이름으로 계속 주식을 보유할 수 있는 이제 또 그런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차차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이제 삼성전자의 10년간 그래프입니다. 계속 쭉 우상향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부침이 있죠. 부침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도 부침, 뭐 예전에도 있었지만 결국 우상향하는 그래프입니다. 이때가 뭐 액면 분할 전이지만 결국 몇 배가 올랐습니까? 한 7배, 8배 오른 주식입니다. 어마어마한 주식입니다. 이제 이 사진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튜버 힐링 여행자님입니다. 이제 예전에 이제 택시 기사를 하면서 이제 20년간 삼성전자 주식을 돈이 생길 때, 현금이 생길 때마다 계속 사 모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20년간 삼성전자 주식만 모으면 제 강남 아파트 못지않은 수익률입니다. 오히려 강남 아파트보다 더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곧 강남 아파트고 곧 강남 아파트는 우량자산입니다. 강남 아파트 정말 우량자산입니다. 제가 최근에 뭐 부동산 청약 시장을 봤는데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라고 이제 그 단지가 청약을 시작 공고문에 냈습니다. 뭐 일단 시세 차익이 뭐 10억 이상인데 그 강남 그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에 입성하는 순간 그거는 일단 대한민국 부촌에 입성하는 거랑 같거든요. 삼성전자도 그런 강남 아파트랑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을 정리를 하면은, 이제 제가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를 시작하면서 이제는 휴대폰으로 주식 시세를 막 확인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순간의 그 주식 시세보다 중요한 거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수량이라는 것을 너무 절실히 깨달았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본금 또는 이제 레버리지를 통하여 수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뭐 레버리지에 대한 설명은 이제 다른 앞에 영상에서도 뭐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일단 하지만 뭐 여유 자금이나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것은 이제 본인의 투자 성향과 재무 상황에 맞게 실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지금의 선택이 부의 추월 차선까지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렇다고 아주 느리게 가는 서행 차선은 또 아닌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우량 자산을 계속 꾸준히 모아서 향후 이제 또 다른 부를 쌓아가도록 한 발 한 발 계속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 부자고래의 투자 원칙입니다. 명품 종목을 선택을 해야죠. 그게 첫 번째 퍼스트 스텝입니다. 네, 두 번째로 그 명품 종목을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명품 종목을 장기 보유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 세 가지를 잊지 않고 명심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